안녕하세요. 코인웨더의 권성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코인 날씨 한번 알아보러 갈까요? 국세청이 암호화폐 거래로 벌어들이는 수익에 세금을 물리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동시에 암호화폐 거래소의 정보를 수집해 과세에 필요한 내용을 얻을 수 있는 법안도 추진합니다. 거래자 인적사항과 거래 명세를 확보하기 위한 법적 근거도 마련하기로 했는데요. 정부는 지난 12월 홍남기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의 주도로 가상통화 과세 태스크포스를 꾸리고 암호화폐에 대한 과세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외국의 과세 기준을 살펴보고 과세 방안을 마련한다는 방침이지만 아직 결론이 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기재부는 암호화폐 채굴과 매각 등에서 발생한 소득에 소득세와 거래세를 매기는 과세 방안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암호화폐는 명확한 회계 처리가 어려워 과세의 사각지대에 머물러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암호화폐의 과세가 이루어진다는 것은 정부가 암호화폐를 공식적으로 인정한다는 선결과제가 해결돼야 하는 상황인데요. 정부가 암호화폐를 통화 혹은 자산에 해당하는지를 명확히 정의한 후 거래자 정보를 파악해야만 과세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과세를 통해 좀 더 공정한 암호화폐 거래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대한민국의 날씨는 매우 맑음입니다. 블록체인, 인공지능, 빅데이터 등 글로벌 혁신 케이스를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됩니다. 오는 12월 5일에서 6일 경기도 일산 킨텍스에서 열리는 아시아 첫 국제 테크핀 컨퍼런스 2019 테크핀 아시아에 세계 38개국에서 2천여 명의 산업 관계자가 오는데요. 테크핀이란 핀테크와 마찬가지로 금융과 기술의 합성어입니다. 그러나 블록체인 등 IT 기술을 중심으로 금융 시스템을 재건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핀테크가 은행과 신용카드 등 금융기관이 주도하는 금융의 온라인화라면 테크핀은 구글, 페이스북, 삼성전자, 카카오 등 IT 대기업이 이끄는 금융 플랫폼 기술입니다. 이번 컨퍼런스에는 스페인 최대 은행 BBVA에서 스타트업 incubating lab을 운영하는 로한 한다, 비트코인 코어 개발자 지미송, 마이크로소프트 아태 지역의 금융서비스 총괄이사 바수데브 바너지가 참석합니다. 또 삼성 SDS 디지털 금융 컨설팅 김영권 이사, 글로벌 회계법인 어니스트앤영의 김영석 파트너, 중국의 비트코인 거래소 창업자 바비리, IBM 박세열 상무 등 약 40명의 전문가가 테크핀 분야 혁신 사례를 공유할 예정입니다. 아시아 지역에서 글로벌 혁신 케이스를 마련해 발전하려는 노력이 돋보이네요. 아시아 지역의 날씨는 맑음입니다.
마크 저커버그 페이스북 CEO가 암호화폐 리브라와 관련해 미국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 청문회에 출석합니다. 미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는 오는 23일 페이스북이 금융서비스 및 주택 분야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점검이라는 제목의 청문회를 개최한다고 지난 9일 밝혔는데요. 저커버그 CEO는 청문회에 증인 자격으로 나옵니다. 저커버그 CEO는 지난달 26일 훨씬 더 신중하게 접근하겠다며 리브라 출시에 대해 소극적인 태도를 보인 바 있습니다. 이번 청문회에서는 규제 당국자들의 우려를 해소하기 위해 어떤 발언을 할지 주목됩니다. 리브라와 관련한 청문회는 지난 7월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와 상원 금융위원회가 개최한 청문회에 이어 세 번째입니다. 미국의 압박으로 인해 페이스북 리브라의 미래가 불투명한 것 같습니다. 국가의 압박으로 인해 기업의 성장이 저해될 수도 있겠네요. 미국의 날씨는 흐림입니다. 중국 최대의 모바일 핀테크 서비스 알리페이가 암호화폐 거래를 금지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알리페이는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가 알리페이를 통해 암호화폐를 거래할 수 있는 서비스를 선보이겠다고 하자 곧바로 이 같은 의견을 내놨습니다. 알리페이 측은 지난 10일 공식 트위터를 통해 비트코인이나 다른 암호화폐와 관련된 거래가 식별되면 알리페이의 지급 서비스를 즉시 중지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이어 알리페이는 부정행위를 파악하며 관련 법을 준수하기 위해 장외 거래를 자세히 감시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앞서 지난 9일 자오창펑 바이낸스 CEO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SNS 메신저 위챗과 알리페이를 통해 암호화폐를 거래할 수 있는 서비스를 선보인다고 알렸습니다. 그러나 중국 인민은행이 2017년부터 중국 내 암호화폐 거래를 금지하고 있고 위챗과 알리페이도 암호화폐의 부정적인 태도여서 바이낸스의 움직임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무작정 거래를 금지하는 행위가 생태계에 좋은 영향을 주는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중국의 날씨는 천둥 번개입니다. 프랑스 금융그룹 소시에테 제너럴 SG가 블록체인 채권 서비스에 대해 신중하게 진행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지난 12일 비트코인 익스체인지 가이드에 따르면 SG는 블록체인 기반 채권 발행을 했으나 본격적인 서비스는 좀 더 고민해봐야 할 문제라고 밝혔는데요. SG는 지난 4월 이더리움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약 1억 1천만 달러의 채권을 발행했고 이는 내부에서만 거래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SG의 자회사 포지 디지털 캐피털 마켓의 진마크 스탱거 CEO는 외부 투자자를 대상으로 채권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안도 고려 중이라며 블록체인이 산업 전반을 변화시킬 미래인지 단순한 유행인지 신중한 태도로 지켜보고 있다고 했습니다. 블록체인 채권 서비스에 대한 관심은 세계적으로 높습니다. 미국의 금융상품 평가기관인 모닝스타 크레딧 레이팅스 외에도 여러 국가에서 블록체인 채권 평가 시스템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블록체인 채권 서비스에 신중을 기하는 것은 생태계 발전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 같습니다. 프랑스의 날씨는 맑음입니다. 메시징 서비스 프로그램 텔레그램이 오는 24일 미국 법정에 서게 됩니다. 지난 13일 암호화폐 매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텔레그램과 블록체인 자회사인 톤은 SEC로부터 법원 참석을 요구받았는데요. 앞서 SEC는 텔레그램의 자체 암호화폐 그램 토큰의 판매 및 배포를 중단시키는 내용이 담긴 긴급 조치 및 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SEC에 따르면 텔레그램은 29억 개의 그램 토큰을 전 세계 171명의 최초 구매자에게 할인된 금액에 판매했습니다. 이 가운데 10억 개 이상의 그램 토큰이 미국인에게 판매됐으나 텔레그램은 이를 SEC에 등록하지 않았습니다. SEC는 그램 토큰이 증권에 해당하는데도 당국에 등록하지 않은 것은 불법 행위라고 했습니다. SEC의 통보에 텔레그램은 투자자들을 설득하며 진화에 나섰는데요. 텔레그램은 투자자들에게 보낸 이메일에서 지난 18개월 동안 SEC와 이야기를 나누며 노력해왔다며 이러한 가운데 SEC가 소송을 제기한 것에 놀랐으며 그들의 주장에 동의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애초 텔레그램의 블록체인 mainnet인 톤 네트워크는 오는 31일부터 가동을 시작할 예정이었으나 SEC의 규제로 진행 여부가 불투명해진 상황입니다. 러시아의 메신저 텔레그램, 명확하지 않은 규제로 인해 ICO가 불법 행위로 규정됐네요. 그들의 사업에도 차질이 생길 것 같습니다. 러시아의 날씨는 천둥 번개입니다. 코인웨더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